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KNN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KNN 어떻습니까? 오늘 갭으로 뛰어가지고 결국은 신고가, 최고 신고가 1355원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의 더블의 구간까지 왔다 이거죠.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습니까? 요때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한번 해먹고 밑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또 해먹을 수 있다. 그죠? 결국은 여기서 30% 한번 해먹고 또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 다 드려놨죠. 장기 이동평균선이 밑으로 쭉 내리깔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 밑으로 빠지긴 힘들 것이다. 다시 한번 지지저항 받아준다면 올라가길 기다려라 라고 말씀드렸고, 추가적으로 이 반등도 크게 드실 수 있었다. 요때부터 다시 한번 또 추가 반등 드신 분들 15% 수익 아주 가볍게 챙겨가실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나서 오늘 갭 띄우고 어마어마하게 날아갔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세력이 매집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올라갔다는 거고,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제가 영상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찍어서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린 거고요. 제 채널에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야, 그만 좀 올려라. 얼마나 울고 먹냐. 사골도 이것보단 덜 우려먹겠다라고 하시는데, 그만큼 우려먹는 데는 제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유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수많은 영상들을 많이 보시다 보니까 한번 보고 지나쳐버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아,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고, 제가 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한번 올린 다음에 나중에 올리지 않으면은 조회수가 조금 안 탄다 싶어버리면은 그런 귀중한 정보들 다 그냥 놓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의미가 있는 영상들은 계속해서 올리고 있고, 여러분들 반복 시청하셔도 제가 차트에 관련된 여러 관점들 전부 다 설명드리기 때문에 전부 다 의미 있다는 거죠. 자, KNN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장중고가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무려 20%까지 올라가줬다. 그죠? 자, 초반에 900원짜리가 1350원까지 50%의 초급등 보여줬다. 그죠? 그래서 제가 거래가 처음 들어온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살아있고 세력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자, 제가 영상에서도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요때부터 계속 말씀드렸다는 거죠. 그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그런 바닥권들 잘 다져주고 있는 상태고요. 즉 바닥권을 너무나 잘 다지고 이렇게 올라온 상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요때부터도 계속해서 눌린 구간 아직도 멀었다, 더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때 이후부터도 더 갔잖아요. 그죠? 하지만 제가 요때도 말씀드린 거, 추격 매수하지 마시라. 눌릴 때 잡아 들어가면 계속해서 수익 볼 수밖에 없다라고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그죠? 그런데 제가 항상 이렇게 눌릴 때 들어가라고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계속해서 추격 매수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요 어쩔 수 없습니다. 돈 벌 자격이 없어요. 제가 눌릴 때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본인이 올라갈 때 더 올라갈 거 잡으실 분들은 적극적으로 마이너스 5%, 10%도 손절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들어가시는 거지, 또 그러한 대응조차 몇 초 단위로 순식간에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실 분들 몇 안 된다는 거죠. 대한민국에 몇 없습니다. 유튜버들 본인 계좌 까면서 그런 분들 많이 없다는 거죠. 오히려 이런 고점에서 1, 2% 먹는 것보다 여러분, 이러한 데서 안전한 구간에서 눌린다고 하면 이렇게 10%, 20%, 30%씩 너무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주식인데 왜 이렇게 어렵게 주식하자는 거죠? 제가 요때도 다 말씀드린 부분들, 자, 패턴 부분들 앞으로 어디까지 갈지 차트, 주봉, 월봉 차트 전부 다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수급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자, 그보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즘 안 눌러주신 분들 너무 많으시는데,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저희 노하우들 전부 다 갈아 넣으면서 여러분들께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단순히 클릭, 좋아요, 구독도 안 눌러주신다면 과연 그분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주식으로 돈 벌 자격이 있는지 솔직히 개인적으로 많이 의심스럽습니다. 왜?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굉장히 값어치 있게 생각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마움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저 또한 그러니까요. 저한테 귀중한 정보를 주시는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의미로 항상 감사의 표현하면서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금품이라든가 어마어마한 거 바라는 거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단순히 구독, 좋아요 요거 원하는데 요거 누르기도 힘들다? 글쎄요. 그런 분들 중에서 돈 잘 버시는 분들 전 잘 못 봤습니다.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은요, 본인이 번 만큼 그만큼 또 쓰면서 재투자하시면서 그리고 항상 감사함을 느끼면서 가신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니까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서 보신다면 영상도 조금 더 많이 와닿으실 거고 그만큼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이러한 추세들, 이러한 박스권에서 열심히 잘 매집한 흔적이 보였기 때문에, 그리고 구름대를 지나가는 모양새, 그리고 거래대금이 심상치 않았기 때문에 세력이 살아있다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보여드린 거고, 자, 추가 상승 올려주고 바닥 지지 잡아줬지만 요 바닥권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잡아주는 모습, 주봉상 10선 계속해서 이끌고 나가고 저점 올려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아직 살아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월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요러한 구간들, 요러한 박스권을 월봉상 박스권을 뚫어준다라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 여러분도 한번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더군다나 12월달 얼마 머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상 올려주고 있다는 거는 요 매물대 한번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상단 박스권으로 가기 위한 전초전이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지금 이동평균선도 서서히 정배열 형태로 모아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무작정 추격 매수할 게 아니라 우리가 잘 추세 놀린다면 이제 2차 큰 파동, 대파동, N자형 파동 먹을 수 있다 이거죠. 제가 이런 타이밍들 전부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자, 수급도 같이 보셔야겠는데요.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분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신다면요, 어떻습니까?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사실 또 여기에 있습니다. 자, 세력 테마주는 기본적으로 제 영상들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인 수급과 외인 수급, 그리고 또는 기타 법인 수급, 자, 요 정도 가지고 서로 왔다리 갔다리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차트 모양을 만들어 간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세력 테마주 중에서 1등급 세력 테마주가 있다 이거죠. 바로 뭡니까? 기관이 들어갔을 때, 기관 금투 투신 쪽에서 여기에 참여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수급 붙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사모펀드, 이 어마어마한 수량이 그냥 들어갈 리가 절대로 없다는 겁니다. 이미 사전에 약속된 가격들 어느 정도 다 예정되어 있고, 이런 수급이 들어간다면 이런 기관들 아직도 멀지 않았거든요. 아직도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세 이어나간다면 계속해서 많이 먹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추격 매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절대로 안 해야 된다. 오히려 눌려준답니다. 무조건 눌릴 겁니다. 무조건 눌릴 거고, 요 수급 제대로 나가지도 않았거든요. 지금부터의 눌림목 구간 잘만 가져간다면 20% 30% 수익은 너끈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주식이 바로 우리 KNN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그런 KNN의 기본적인 세력의 매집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앞으로 더 어디까지 날아갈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